안녕하세요. Dot2 팁 and Trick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역시 매직 버튼 안에 여기 Excutor Tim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시간엔 이 program time에 대해서 알아봤고, 어느 정도 이 Excutor time 역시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. 우선 이 Excutor time 역시 활성화를 시키게 되면 테두리 색이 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Excutor time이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여러분들의 모든 cue time이 이 Excutor time에 영향을 받게 됩니다. 우선 이 Excutor time을 fader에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은 전 시간에 그 program time을 fader에 저장하는 것과 비슷합니다. Store, time, 그리고 비어있는 fader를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역시 Excutor time을 쓸 것인지 program time을 쓸 것인지 화면이 뜹니다. 그리고 이 Excutor time의 밑에 있는 이 작은 글씨를 굳이 해석해 보자면 큐에 있는 fade time이나 on off time을 이 Excutor time에 이 Excutor time이 덮어쓰게 되고 delay time은 제로로 활성화된다, zero time으로 설정된다는 의미입니다. 자, Excutor time을 fader를 설정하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장비를 선택하고 at, at dim을 켜겠습니다. 제 program time에 설정되어 있는 이 시간대로 dim이 켜졌습니다. 여기에 제 큐가 하나 저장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큐 리스트를 보게 되면 fade는 0초로 설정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실행시키면 별다른 타임 없이 0초로 줌이 작아졌다가 다시 켜졌다가 커졌다가 합니다. 만약 여기서 제가 이 Excutor time을 실행시키면 제 큐 리스트에 이런 작은 표시를 하나 볼 수 있습니다. 이것은 Excutor time이 기존에 설정되어 있는 fade time을 덮어 쓰고 그 타임이 여기에 적용된다는 의미입니다. 역시 제가 이 큐를 실행시켜 보면 Excutor time에 설정되어 있는 타임대로 큐가 진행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
여기에 제 또 다른 Excutor fader가 있습니다. 큐 리스트를 보시면 몇 개의 큐가 설정되어 있고 각 큐는 fade time을 1초가 설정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역시 큐를 실행시키면 이 기존에 설정되어 있는 이 fade time 1초대로 큐가 실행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여기에 제가 Excutor time을 다시 실행을 시키면 마찬가지로 기존 fade time이 아닌 제 Excutor time의 시간이 여기 덮어 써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역시 큐를 실행시키면 제 Excutor time대로 큐가 진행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또한 보시면 이 Excutor fader의 off time이 따로 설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그러나 이 Excutor time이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이 off time 역시 Excutor time에 설정된 대로 큐가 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Excutor time이나 program time fader를 사용하시다 보시면 가끔 이게 실행되고 있는지 아닌지, 이게 활성화되어 있는지 아닌지 헷갈리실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엔 여기에 있는 이 버튼을 이용해서 활성화시키거나 또는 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끌 수 있습니다. 이 Excutor time 역시 0초에서 최대 10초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. 이거 역시 Excutor 1.2 at 50 이런 hard key를 이용해서 빠르게 타임을 설정하실 수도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